그리고 덱스기 영상이라도
덱스 영상.
응, 그러니까 덱스 영상이랑 같이 해서 진화로.
덱스.
가위가위보.
사실은 이렇게 하려고 했던 덱이었는데요 하면서 성공 들어.
아무도 뽕을 받지 않는다고.
안돼, 어차피 야, 애초에 아무도 안 잘 것 같긴 했단 말이야.
그리고 아무도 짠짜
영화 신거.
네.
아, 버스터 세트하고 원드로를 하고 그만하라고 했지.
나도 모르게 일이. 나도 모르게 내 손이.
일 코스트 일경감 스카이소드 이, 삼, 세이버를 패로 더할 수 있습니다.
원, 투, 쓰리, 세이버. 나머지 아래로.
나머지는 덱이 아래로. 아, 엔드.
코어 드롭.
스텝을 외쳐주세요. 자꾸 안 외치니까 이렇게 되는 거예요.
네. 삼 코스트 우정의 문장을 배치.
배신의 문장.
우정이다. 신이 아니야.
배신이다.
우정?
두 개를 배치. 그리고 버스트 타고 엔드.
치, 친구의 여자친구를 뺏는 우정을 우정이라 부르지 않느냐.
아니야, 썸만 탔었어. 사귄 것도 아니었잖아. 그만 뺏을 수 있지.
스타트 코드로. 찬이네. 찬이.
그건 그냥 서로 다 쓰레기였던 것뿐이야.
이 코스트 홍염신검 레벨 올리고 아, 엔드.
엔드 버스 타나고?
네.
손패에 중요한 게 있구만.
저 버스가 얼마나 중요한 거길래.
맞아.
삼 코스트 아구몬.
세이버일 거야.
엘키몬
그래서 두 장을 오픈. 완전체를 패로 갖고 오겠습니다.
메탈 그레이몬 둥,
저렇게 굴러가는구나.
그리고 진화 버드렁니몬 어택시 원드로 초진화 메탈 그레이몬 소렌 효과 파괴.
버드롱몬 메탈 그레이몬. 피로 상태인 저 녀석은 스피릿과 브레이브 효과를 받지 않지만
어, 디프바지!
아, 실어나왔잖아.
시로나가스!
파괴된다.
<laughs> 내 녀석은 회복 상태이기 때문에 받는다.
엔드다.
스타트 스텝, 코어 스텝, 드로우 스텝, 리플레 스텝.
사기 카드
사기 카드가 아니다. 사기 카드가 아니야. <laughs> 스카이소드 소환시 대기에서 세 장을 오픈!
메타 카드다.
해봤자 없겠지.
당연하지.
그렇다.
나도 알고 있어. 하지만 스카이를 뽑은 데는 이유가 있지.
바로 버더키콜.
사 코스트! 아니,
세이버를 뽑는 것인가?
뽑긴 하는데 레벨 이가 안 되지 않나?
코, 코어가 왜 이렇게 딸리지?
코어가 가는데 내가 한 대 맞았어야지.
아, 안 맞아서요.
<laughs> 잠시만. 이건 곤란하다. 잠시만 기다려달라. <laughs> 안돼. 안돼. 이게, 이게 아니었는데. 이게 아닌데. <laughs> 함수 없나? 버스트 세트 두 장을 들어.
오,
어, 넌 만 팔천이나 되잖아. 쉽게 죽지 않을 거야. 이케 스카이 턴엔드.
라이프 코어 드롭 삼 코스트 아구몬 소환.
뭐지 저거
되게 두 장을 오픈하고 상속기를 갖고 있습니다.
느낌으론 절각인데. 네.
진화.
그리고 저, 쥐, 진화!
어택 스텝 개시시 진화 퍼드몬 아니
뻗어말로 아니, 어택 시 원드로하고 초진화는 없습니다.
조심해. 헐. 그럼 블록
헐.
이 어택은?
플래시 없습니다.
네.
라이프로 받고 감소시 버스트
버스. 아니, 육천까지 파괴.
육천이에요?
네.
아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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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지 않아요?
육천 올라가요.
성수기부터 올라가는구나 저거.
네, 만 천이에요.
헐.
매티 주제 건방지군. 일 코스트 지불. 구세신격패 효과로 한 장을 드로우할 수 있지.
원드로.
드로우.
그럼 버스트 세트한다.
그리고 버스를 세트할 수 있지?
버스트를 세트한다.
나라면 한다.
투드로를 할 수 있지?
아니면 투장을 때문이지.
두 장을 드로우.
이런 그 라인드.
네. 스타트 스텝, go step, draw step. 좋아. 리플레이 스텝.
안 좋아.
이걸로 코어가 늘었다. 이걸로 좋아, 가자. 세이버 제발 이번엔 할 수 있다. 나를 믿게 해줘. 이 코스트 조디아크 소드.
아니, 조디악 소드 소환 효과 브레이브 파괴가 없습니다.
소환시에 대한 버스트도 없나요?
네.
가자.
기쁘다.
너밖에 없다.
그래요. 어택 시 포 버스를 두 개 하시죠.
버스트를 파괴. 조디아크 소드 효과로 포버스트 두 개 하고 얼티메이트 트리가 로크온.
히트.
좋아 죽어.
신난다.
오늘 내 생일인가?
자, 버스트를 세트 하는 것으로 기존 버스트를 파기, 파괴된 버스트는 마크 옵수로
세트. 그럼 갖고 온다. 투도를 했나 이번 턴? 했구나.
안 했습니다. 아까 상대 턴에 세트 한 구세신격패로 세트하고 투드로 했습니다.
아, 맞아, 안 했구나.
그리고 투드로
나루호도
이 어택은
플래시 타이밍 절갑빙순
안돼. 네가 무한 어택 해보라면서 왜 자꾸 멈추는 거야.
라이프로 바뀌었습니다.
게임을 조작할 순 없잖아.
<laughs> 턴엔드 조작해 조작해
맞아. 그렇다고 해서 내가 쓸 수 있는 걸 쓸 수 없잖아. 쓸 수, 쓰지 않으면 안 되잖아.
맞아.
그만해.
단순히 그런 이유일 뿐이다.
부들부들.
이 코스트 가라. 아구몬.
소환 효과.
아구몬 소환 효과.
멋이 풀면 떨궈줘.
두 장 오픈. 아니.
좋아.
아, 아니.
오메가몬 두 마리가 죽었고
이 코스트.
아까와 같은 짓은 할 수 없게 되었다.
호잇 호잇.
내가 다
진화. 뿅.
아니, 버드롱니몬이 두 마리.
대시 원드로. 그리고 초진화.
오,
오, 트리케라몬.
강력한걸. 음, 플, 이, 어택 전에 플래시죠.
그리고 트리케라몬 어택 시 플래시 있어요? 아, 그렇구나.
플래시는 없습니다.
그러면 어택 플래시 있어요?
아니요.
화루님 가라. 머신폴.
지정 어택이 안 하는 상태고요.
네, 그리고 효과로 파괴하고 만 육천이라 쟤는 못 건드려.
그렇다.
그리고 두 장을 이렇게 쏘리. 어?
만 팔천이다 이래부터.
두 장을 놓고 그리고 이 친구를 패로 갖고 오겠습니다.
네.
그리고 얘는 우정의 문장의 효과로
드디어 올라가 있죠.
아니요.
어?
그러네. <gasps> 이 친구는 궁극체에게 파워를 주지 않아.
아, 진짜요? <gasps> 역시 매튜.
성, 성장기, 성숙기, 완전체야.
완전 매튜 클라스.
매튜 같은 이 쓰레기.
알아?
플래시였습니다.
그러면 방금 패에 넣은 이 친구를 써서 전수 레벨을 떨구겠습니다.
네.
그럼 그냥 줘서.
혹시나 싶어서. 아, 내가 이기지. 네.
그리고 빼고 회복한다.
근데 플래시를 물어보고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러네요.
많은 없습니다.
없으면 회복할게요.
그럴 줄 알았어.
네.
그럴 줄 알고 미안하다.
플래시 없습니다.
네.
life로 받고 감시에 의한 burst 발동이 아니네.
정답.
그렇죠. 어택!
그럼 이대로 죽어라.
플래시 있어요?
일단 attack에 의한 burst.
아니?
Reserve에서 코어를 하나 <laughs> life 해준다. 아주 소환 조건을 만족할 수 없지.
하지만 소환할 수 없어. 이 attack은 없어요.
플래시.
아, 플래시 없어요가 아니고.
내부터 던, 나부터 던집니다.
그러네요. burst 발동했으니까.
선. 네.
아, 절갑등순이라고. 이럴 수가. 일단 회복한다.
이 어택은
이 attack은 end다.
life로 받는다. 이걸로 끝내주겠다. 이 기나긴 영상의 고통을. 스타트 스텝, 코 스텝, draw 스텝, 리플레 스텝.
정말 하는 건가?
제발, 제발, 제발 할 수 있어.
힘의 영광.
빨리 해요. 이 배터리가 얼마 버틸 수 있을지 나도 몰라.
<laughs> 우린 아무도 몰라.
버스트
burst를 세트 두 장을 들어.
투드로
모든 코어는
세이버.
세이버에게 가라.
세이버에게. 얼티미트 세이버 제발.
히트.
히트 해서 burst를 보여주고 세트하고 보여주고 가져온다. 그리고 회복한다. 이 콤보는 ultimate trigger 히트 하나 무, 무한히 발현된다.
라이, life로 받겠다.
Ultimate trigger lock on.
히트.
마크 오브 조로를 세트하고 마크 오브 조로를 가져오겠다.
아니, life
그리고 회복한다. 가라 세이버 lock on.
가드.
의미는 아 의미 있잖아.
앗, 앗, <laughs> 앗, 블록.
<laughs> 의미가 있잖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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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turn end요.
나 죽어요.
잠깐만요. 잠깐만 살려줘.
Attack draw 플래시 잠만.
살려줘.
뭐야 이거? <laughs> 이 코스트 소환.
안돼, 안돼. 그만둬.
핫, 핫.
그만둬.
네오몬을 패로 갖고 오겠다.
그만둬.
다시 한번 일 코스트
괜찮아.
두 장을 오픈.
분신술.
메탈 그레이몬을 패로 갖고 오겠다.
그만둬.
이 코스트 오리온의 상도 배치해주겠다. 레벨 우중의 문장도 올려주겠다.
그만둘 수 없다.
그만둬.
그만둘 수 없다.
그, 그리고 친절하게 둘 다 일단 하나를 먼저 진화. 버더롱몬 또 하나를 진화.
레오몬.
레오몬
친절하게 죽어라.
그만둬.
attack 시 one draw 가라.
그만둬.
허잇 허잇. 메탈 그레이몬 플래시 있어요? Attack 플래시 있어요?
황미.
머신폴
다 가져와라.
다 가져와라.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래, 군, 거의 무한 콤보 잘 봤다.
이렇게 패로 갖고 와야겠다.
무한 콤보 잘 봤다.
무한 콤보 잘 갖고연.
잘 가라.
플래시 있어요?
네, 하나 빼고요. 네, 플래시로 하나를 떼고 회복한다.
어쩌라고.
이 어택은
죽는다.
야호.